같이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할 때 믿음의 문은 열립니다. 아멘 할 때 축복의 문은 열립니다. 아멘 할 때 기적의 문은 열립니다. 할렐루야. 옆 사람 바라보시면서요, 우리 아멘 잘합시다. 옆에 그냥 끄덕만 하지 마시고 입술로 선포할 때 하나님의 은혜는 함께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잘하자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은 로마서 8장 마무리를 지으면서 같이 제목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전합니다. 이제 로마서 1장부터 해서 8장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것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싹 한번 훑어보면서 이 8장에서 우리는 어떠한 은혜로서 주님 앞에 나아가느냐 함께 보도록 합니다. 로마서 7장에서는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안에 나 아닌 다른 것이 있음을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났습니다. 거듭난 삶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런데 희한하게요, 내 안에 성령 하나님만 계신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로마서 7장에서는 내 속에 거하는 뭐죠? 죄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서 7장 23절입니다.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아멘. 자, 생각해보세요. 내 지체 속에, 내 이 지체 속에 다른 한 법이 또 다른 한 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나의 마음의 법과 싸우고 있다는 겁니다. 충돌되고 있다는 겁니다. 만화 영화나 그런 걸 보면요, 옆에 천사가 있고 옆에 악마가 있고 이게 두 가지가 싸웁니다. 그런데 이것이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다는 거예요. 내 지체 속에서 이 두 마음이 싸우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육신의 생각과 성령의 생각, 영의 생각을 하고 얘기도 해요. 그러나 이 7장 23절을 잘 표현하고 있어요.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우고 있다. 근데 이 지체 속에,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죄의 법, 육신의 생각으로, 사망의 생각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사로잡는 게 뭐예요? 나를 싹 사로잡아서 나를 끌고 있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 저희 동네에 방죽이 있었습니다. 저수지죠. 자그마한 저수지. 거기에 가면요, 수영을 하지 말래요. 거기에 뭐가 있대요?
아, 모르시나 봐. <laughs> 물귀신이 있어서 잡아당긴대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죽어요. 왜 그러냐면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좀 몇몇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수영을 잘못하면 거기서 물귀신이 잡아당겨가지고 거기서 빠져 죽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죽는다는 거예요. 귀신이 있어서 죽었겠습니까? 아니죠. 수영하다가 쥐가 나든지 수영을 잘못해서 거기 빠져 죽는 거죠. 물귀신이 있어서 끌어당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것은 뭐냐면 사로잡는다라는 그런 표현을 써요. 잡아당긴다. 그래서 빠져든다는 거죠. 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죄에 빠지고 싶지 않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인답게, 믿음의 사람답게 거룩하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으로 살아가고 싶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 죄 가운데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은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한 다른 법이고 그것이 죄의 법이었다. 이것을 우리의 삶으로 보니까 불순종의 모습이었고 육신의 생각이었고 영적 나태함과 영적 무기력함, 여기에 빠져가지고 나도 모르게 거기에 침체되어 있는 모습, 이런 모습이 내 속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사도 바울은 포기할 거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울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럴수록 어떻게 하느냐? 한번 더 합니다. 예수님 안으로, 예수님 안으로 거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마음이 내 안에 올 때에 무기력하게 멈춰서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일으켜서 거룩한 성전에 와서 부르짖는 겁니다. 간구하는 겁니다. 한번 더 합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멈춰서는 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도움자 되시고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고 우리가 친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거고요. 늘 우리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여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내 힘으로 안 돼요. 내 능력으로 안 돼요. 성령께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아멘. 이게 믿음 생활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완전하지 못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났지만 완전한 삶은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주셨고 그 성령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7장에서는 전적 타락한 우리의 모습, 죄된 모습 속에서 어떻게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한다 하면서 8장에 이어졌어요. 8장 1절로 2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7절을 보면 1절을 보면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예수님 밖에 있는 자가 아니에요. 예수님 안으로 들어온 자.
죄인된 우리들이, 죄 많은 우리들이, 허물 많은 우리들이, 주님을 떠났던 우리들이 다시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면 그 예수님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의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그래서 교회마다 십자가를 세우는 게 뭐냐면 이 십자가는 당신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죽은 그 사형틀입니다. 이 거룩한 사형틀을 바라보면서 나의 죄는 씻김 받았습니다. 아멘. 이게 있어야 교회인 거예요. 십자가가 없으면요, 교회 아니에요. 십자가에 예수님을 전하지 않으면 그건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건 사이비든지 아니면 그것은 이단이든지 그래요. 온전한 교회는요, 오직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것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거든요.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2절이 중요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이걸 우리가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음 생활을 교회를 와서 열심히 신앙생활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내 안에 들어왔어요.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결코 죄와 사망의 법이 우리를 붙잡지 못해요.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는 이제 해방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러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을 성경 우리에게 신분을 얘기해요. 그 신분이 뭐냐? 옆 사람 보시면서요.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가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더 이상 육신의 모습으로 남아있지 아니하고 거룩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해요. 이 자녀들에게 위대한 선물을 주셨어요. 그 선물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시대를 살아가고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바로 이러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늘 성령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요, 다시 죄가 우리를 틈타요. 순간 방심하는 순간 죄가 틈을 타서 사망이, 악한 영이, 어둠의 권세가, 사단이, 귀신이 우리에게 틈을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만들어 버려요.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기도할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죄와 싸워서 죄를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 충만함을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경험하는 다른 은혜가 있는데 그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조금 부족해도 연약해도 넘어져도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십니다. 내가 볼 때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이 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 되어 주셔요. 왜요? 우리가 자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이라는 겁니다. 이 사랑이 끊어질 거냐? 내가 좀 넘어지고 내가 범죄하고 내가 연약하고 내가 실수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가 끊어질 거냐? 하나님 우리를 버릴 것 같으냐? 아니에요. 누가복음에서는 탕자의 비유를 통하여 허랑방탕하게 살아갔던 자식이지만 그 자녀가 다시 아버지께 돌아오니까 그 아버지는 그를 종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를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로 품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옷을 그의 몸을 씻기고 새로운 옷을 입히고 손에는 가락지를 끼리고 발에는 신발을 신김을 통해서 이 아이는 죽었다가 살아난 내 아들이다 라고 하면서 그를 품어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란 거예요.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아무렇게 살할 거냐? 아니요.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믿음의 사람인 거죠. 사도 바울은 결론적으로 보면 우리가 아무리 넘어지고 쓰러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정의를 합니다. 39절 후반부입니다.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를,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 사랑을 마음에 품으시고 그 사랑 가운데 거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사랑에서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는 것, 이것은 2000년 전부터 지금까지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도 우리에게 지속됩니다. 내가 예수님의 구원의 끈을 놓지 않으면 우리는 구원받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 구원의 손길을 뿌리치는 거죠. 이 손을 잡아. 그러면 너가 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손을 뿌리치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한번 살아볼게요 라고 하면서 주님을 떠나는 사람도 있죠. 그 사람에게는 구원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뿌리치지 않는다면 모든 사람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주어집니다. 여러분, 환경과 문제가 아니라 나의 불순종과 믿음 없음이 하나님의 구원을 소멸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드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외부적 문제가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게 아니라고 얘기해요. 35절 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어떠한 문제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는 것, 그리스도를 벗어나는 것, 예수님을 떠나는 것을 외부적 문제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정말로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때로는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과의 관계입니까? 물질, 돈의 문제입니까? 여러분 안에 있는 죄 문제입니까? 죄책감입니까? 잘못된 습관입니까? 아니면 믿음 없는 삶입니까? 다윗도요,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자기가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통하여서 그가 목동이었던 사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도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어요. 신하의 아내를 취하여서 간음하였고요. 그 여인이 임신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니까 그의 남편을 전장에다 집어넣고 죽여버립니다. 이러한 다윗인 거예요. 정말로 나쁜 사람이죠. 그런데 그는요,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붙듭니다. 아무리 주홍같이 붉은 죄인을 할지라도 회개하여 돌이켜서 주님 앞에 나오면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하나님은 끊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지는 이유는 무엇이냐? 문제가 아니라, 죄가 아니라 회개치 아니하고 하나님을 등져버리고 돌아서는 그 사람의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의 끈은 끊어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거꾸로 문제는 우리의 믿음을 흔들 뿐이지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의 사랑을 끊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35절 후반부 볼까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다시 한번요. 시작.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게 하겠느냐? 이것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질까? 바울은 우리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환난이, 곤고가, 박해가, 기근이, 적신이, 위험이, 칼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봅니다. 같이요. 환난, 큰 고난이나 어려움, 곤고, 정신적, 감정적 어려움, 괴로움이나 곤고한 상태, 곤고, 정신적 스트레스와 여러 가지 공황장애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런 문제들이 있죠. 정서적, 정신적, 감정적 그런 문제들이 이 시대는 참 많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박해, 같이 합니다. 종교적, 정치적 이유로 받는 괴롭힘. 박해로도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요. 박해가 오면요, 어쩌면 더 우리의 믿음은 견고해지고요, 더 하나님이 기뻐하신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리고 기근, 부족함, 식량이 부족하거나 생기는 굶주림, 이런 것들이 있죠. 또요, 적신, 수치, 옷이 없어 벌거벗는 상태, 수치 있잖아요. 죄가 들추어짐을 통하여서 사람들 앞에 수치스러움, 내가 나만의 가면의 옷을 입어야 하는데 그 들춰져 버려요. 그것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끊어지겠느냐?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지 않아요. 위험, 생명이나 안전을 위협하는 상황, 칼, 폭력이나 전쟁으로 인한 죽음의 위협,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들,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에게는요, 이것들은 더욱더 주님을 붙드는 은혜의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고난과 모욕, 멸시를 받으면서 십자가를 지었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오면 올수록 교회는 더욱더 굳건하게 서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더욱더 붙들어야 할 것은 내 마음에 밀려오는 이 어둠의 생각, 악한 생각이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떠나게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하여 이렇게 예언합니다. 36절이요. 기록된 바 로마 교회에 이제 핍박과 환난이 올 겁니다. 그런 핍박과 환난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이제는 도살당할 어린 양, 끌려가서 죽음을 맞이할 어린 양처럼 그러한 현실이 우리에게 다가올 것이다. 그러나 중요한 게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향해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문제가 생긴다고 할지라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나의 힘과 능력으로 이기지 못합니다. 환난, 고난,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이런 것은 모든 사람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들이에요. 이 문제를 향하여 담대히 나갈 수 있는 사람 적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문제를 이길 수 있는 길, 문제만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이길 수 있는 길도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바로 37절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이거예요.
사랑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무너지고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돈을 사랑하면 내가 주님을 떠날 수밖에 없지만, 명예를 사랑하면 이 사단의 유혹 속에 교만이 찾아오지만, 주님을 사랑하면요, 이 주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으로 해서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성경은 결코 내 힘과 능력을 자랑하라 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문제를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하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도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아침에 좋았다가 또 하루를 살아갈 때 오후에 누군가 내 감정 하나 건들면요, 아무리 좋았던 시간도요, 감정 하나 건드렸다는 이유만으로요, 나머지 하루는요 완전히 망가져 버려요. 기뻤던 마음은 사라지고요, 감사했던 마음은 사라지고요, 원망과 짜증과 불평이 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내 안에 있는 감정 하나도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니까요. 자그마한 문제 앞에서 흥분하고 격동하는 것이 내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이기느냐? 따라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바라보면서, 그 예수님 의지하면서, 그 예수님을 붙들면서 우리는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해서 싸워 이길 수 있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게 뭐예요? 끊임없이 예수님 안에 있을 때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 내 감정을 죽입니다. 내 욕심을 죽입니다. 내 자아를 죽입니다. 내 교만을 죽입니다. 그리고 나는 예수님만 바라볼게요. 할렐루야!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을 생각하시 바랍니다. 예수님을 의지하시 바랍니다. 주님을 붙들기 바랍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 앞에 혼자 있지 마십시오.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그래야 이길 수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확신의 말씀을 주십니다. 38절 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내가 확신하노니.
바울이 확신한대요. 확증한대요. 무엇입니까? 아무리 사망이 생명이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다른 어떤 환경과 여건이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을 향한 주님의 사랑, 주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사랑 안에서 여러분과의 관계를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 사랑 때문입니다. 바울이 수많은 박해 가운데서 있었지만 바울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늘 예수님께서 바울을 보고 계셨고 함께 하셨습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바라보시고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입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울은 환난 가운데, 핍박 가운데, 박해 가운데 혼자인 줄 때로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외로웠어요. 힘들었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주님은요 찾아오셔서 그를 위로하셨고 그에게 역사하셨어요. 빌립보 감옥에서 그가 매를 맞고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함을 통하여 그에게 갇혀있던 옥을 열고 그를 매어놨던 착고를 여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사도행전 23장에서도요, 그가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께서 그에게 찾아오셔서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은혜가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지쳐있을 때, 넘어졌을 때, 쓰러질 때, 외롭게 혼자 기도할 때 혼자가 아니라 주님께서 여러분 곁에 서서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여러분을 위로하시고 여러분의 영혼을 일으켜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 주님 앞에 사랑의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절대 끊을 수 없으리라. 문제가, 내 안에 두려움이, 염려가, 걱정이, 근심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절대 끊을 수 없으리라. 바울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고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합니다. 옆 사람을 봅니다. 고백합니다. 예수님 바라봅시다. 한 주간 동안 주님을 깊이 생각하시고요, 예수님을 바라보시고요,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나에게 힘을 주세요. 주여 나에게 사명 감당케 해주세요. 그럴 때 주님이 우리에게 나도 모르는 내 안에 기쁨과 은혜를 주시고 힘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그 어떤 누구도 무엇도 문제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도행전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거합시다. 하나님 말씀을 읽으십시오. 기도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마지막 같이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나는 이길 수가 없어요. 나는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한 주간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넉넉히 이겨서 함께 승전가를 부르고 기쁨의 찬가를 부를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